네, 결승 전에 오른 종목 바로 또 이제 만나볼 시간이 됐습니다. 바로 보시죠. 너무 너무 어려운 선택의 시간입니다. 셀트리온과 필옵틱스 계속해서 아, 이것도 지금 뭐 오십만 원 갈 수 있고요.
네.
막 이렇게 말씀을 계속 계속 해주시는 종목들끼리 남았는데 어떤 종목을 우승 트로피 안겨주실 거예요?
네. 역시나 뭐 결승이니까 쟁쟁한 종목들이 올라와 있는데요.
네.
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 말씀드렸듯이 블록버스터급 신약들이 계속 특허 만료됩니다. <laughs> 짐펜트라가 지금 뭐 초반에 일 분기에 조금 부진했다라고 하는데 이 짐펜트라는 어차피 잘 되게 돼 있어요.
음.
왜냐면은 어, 이 바이오시밀러 기업이랑 복제약만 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짐펜트라는 셀트리온이 <laughs> 개발을 한 겁니다.
네.
그래서 오리지널 약품이 이제 레미케이드는 에스씨 제형이 실패했고, 그리고 휴미라나 엔브렐이 일, 이위인 이유는 효과가 좋아서가 아니라 효능은 레미케이드가 제일 좋은데 이 레미케이드가 에스씨 제형이 실패해서 그런 겁니다.
음. 음.
그거 어려운 건데 그 어려운 거를 셀트리온이 해낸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 실적 굉장히 좋아질 거니까 앞으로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<laughs> 우승은 필옵틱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, 필옵틱스.
네.
결국에 어, 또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많이들 정답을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.
네. 네네.
필옵틱스 그러면은 지금부터 계속해서 이 중장기적으로도 보기 좋은 종목이니까 끝까지 끝까지 끌고 가면 좋을까요?
네, 제가 이데일리 티비를 좀 한 열 번 말씀드린 종목인 것 같아요. 필옵틱스. 정말로 뭐 자주 말씀을 드렸고, 특히나 최근에 뭐 공개방송 오신 분들도 많이 들으셔서 아마 정답을 좀 많이 맞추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보는데요. 이 종목은 좀 비중 있게 가져가도 되는 종목이고 지금 삼만 오천 원 앞두고 있는데 이 구간만 돌파하면은 앞으로 시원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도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던 어, 종목입니다. 오늘도 좋았고 앞으로도 좋을 종목이다라는 측면에서 좋고요. 만약에 이 종목이 좀 눌리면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다시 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너무나도 나이스하다. 올라가도 좋고 내려가도 좋고 너무나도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차트를 간단하게 보면서 말씀드리면은 이 종목이 지금 바닥권에서 첫 양봉이 나왔어요. 지금 상승 이후에 충분히 휴식을 취했죠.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대금을 좀 실어줬습니다. 그래서 멋진 흐름이 나왔고, 만약에 다음번에 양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장대 양봉 나올 때 지금보다 거래대금이 더 붙을 거예요. 그래서 돌파 거래대금을 지금도 나왔지만 더 붙여줄 종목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삼만 오천 원 넘어가면 이 삼만 오천 원이라는 이 가격적인 저항도 돌파하는 거지만 바로 위에 여기 딱 붙어있는 육십일 선 있죠. 이 육십일 선 중기 이평선까지도 넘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너무나도 기술적으로도 좋은 구간이고, 어, 제가 볼 때는 지금 일 차 랠리 이후에 휴식 취하고 있죠. 이 차 랠리를 시작하는 신호탄이 삼만 오천 원 돌파가 됩니다. 그래서 삼만 오천 원 내일 만약에 갭으로 돌파한다라고 하면 여기도 매수 구간이 되고요. 밑으로 만약에 눌린다라고 하면 삼만 이천오백 원 전후부터 해서 다시 한번 또 없으신 분들은 신규 매수도 할 수 있고, 있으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물량을 늘려갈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삼만 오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면 되고, 만약에 갭상승이 나오면은 그냥 갭상승 구간에서 삼만 오천 원 전후 구간에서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일 차 목표치는 기존 고점 부근이었던 오만 원 구간이고요. 그 이후에는 제가 뭐 꾸준히 관찰하면서 공개방송이랑 여러분들 뭐 밴드나 이런 데 오셔도 어 제가 계속 이제 강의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꾸준히 대응 전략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삼만 이천오백 원부터 삼만 원까지 이렇게 만약에 저점 구간에서 모았다라고 해도 삼만 원 이탈 한번 정리했다가 다시 재매수하는 전략 아주 좋은 것 같으니까요. 여러분들 지금 유리기판 쪽으로 지금 속도 내기 시작하는 이런 구간이에요. 그래서 글로벌 시장에서 인텔, 에이엠디 그리고 삼성 연합군 이런 쪽에서 이천이십육 년 목표로 했다가 조금 늦춰가지고 이천이십팔 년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이런 부분 잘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 집중적으로 여러분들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